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너지입니다. 오늘은 테니스 코트에서 꼭 지켜야 할 기본 에티켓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코치로서 활동하면서 정말 많은 입문자들과 테린이들을 만나고 그 테린이들 모임에 종종 참여하곤 하는데요. 은근히 기본 에티켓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사실 이걸 모른다고 해서 잘못됐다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진짜 모르는 것들이고 평상시에는 전혀 신경 안 써도 되는 되게 소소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모를 수도 있는데요. 근데 요 작고 소소한 매너들을 지켜주면 진짜 멋있는 테린이로 성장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랠리를 하고 있는 코트를 지나 안쪽에 있는 코트까지 이동할 때에는 랠리하고 있는 코트를 꼭 이렇게 돌아서 벽 쪽에 붙어서 신속하게 이동하도록 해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가다 보면 이 랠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우리가 지나갈 때에 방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우리는 벽에 딱 붙어서 갈 정도로 우리가 지나가야 할 이 코트를 뺑 둘러서 지나가줘야 해요. 또 랠리를 하고 있을 때에도 있겠지만 게임을 하고 있을 때에도 있겠죠. 이 게임을 하고 있을 때에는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 포인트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기다려준 후에 그때 게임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빨리 지나가도록 해야 돼요. 절대 우리 코트를 가기 위해서 다른 코트를 가로질러 지나가는 일은 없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코트장 안에서는 큰 소리로 떠들지 않기로 해요. 아무래도 이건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일 텐데요. 우리가 클럽 모임을 할 때에는 즐기는 모임이기 때문에 완전히 조용히 진행되기보다는 다들 웃으면서 즐겁게 즐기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요. 즐겁게 즐기는 건 너무 좋지만 옆 코트에 다른 분들께 방해가 되지 않는 수준을 잘 지켜줘야 돼요. 우리 코트는 분명히 즐거운데 그로 인해 옆 코트가 방해가 된다면 그건 분명히 우리 코트 잘못이에요. 왜냐면 테니스는 원래 경기 도중에 정숙해야 하는 기본 매너 사항이 있거든요. 꼭 기억해주세요. 코트를 사용하는 예약 시간을 꼭 준수해주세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코트를 사용할 때에는 두 시간이든 세 시간이든 요렇게 시간 단위로 예약을 하고 코트를 사용하게 되죠. 이럴 때 입장 시간과 퇴장 시간을 지켜야 할 텐데요. 이 부분에서 조금 애매한 경우를 종종 경험했어요. 내가 코트를 사용하기로 한 시간보다 먼저 도착을 하더라도 코트 밖에서 준비를 하다가 내가 사용하기로 한 시간에 맞춰서 코트에 입장하기로 해요. 또 코트를 사용하는 시간을 꽉 채워서 끝날 때까지 테니스를 치다가 정리를 하고 뒤늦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코트를 사용하는 시간이 종료되기 한 오 분, 십 분 전부터 슬슬 정리를 하고 다음 이용자가 해당 시간에 딱 맞춰서 운동을 시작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시간을 꽉꽉 채워서 테니스를 끝까지 치고 정리가 늦어져서 코트를 늦게 빠져나오는 것도 비매너.
앞팀이 뒷팀을 배려해서 미리 정리를 시작해서 코트가 빨리 비었다고 해서 바로 들어와서 테니스를 치기 시작하는 것도 비매너. 일찍 코트가 비었을 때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어도 꼭 앞팀에게 저희가 먼저 시작해도 될까요? 라고 가볍게 인사해주고 들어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테니스를 치다가 상대방에게 공을 이렇게 넘겨줘야 될 상황이 많이 생겨요. 이때에도 꼭 지켜줘야 할 매너가 있어요. 내가 상대방에게 공을 넘겨줄 때에는 꼭 상대방이 나를 쳐다보고 있을 때 그때 공을 넘겨주세요. 혹시나 상대방이 공을 받을 준비가 되지 않았거나 나를 쳐다보고 있지 않는다면 공 갈게요, 공 보낼게요, 뭐 볼 이렇게 신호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상대방이 공을 주우러 다른 코트까지 멀리 갔다 오고 있거나 뒤돌아서 있거나 뭐 다른 준비를 하고 있어서 내가 공을 던져주는 것을 모를 때 그때 그냥 휙 하고 던져줘 버리면 진짜 진짜 못난이 짓이에요. 이런 행동은 우린 진짜 하지 말기로 해요. 공이 옆 코트로 굴러가는 경우가 자주 생겨요. 공이 흘러 들어가면 해당 코트에 계시는 분들이 공을 주워주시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그때 가만히 서서 해당 코트에 계시는 분들이 우리한테 공을 줄 때까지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기다리지 마세요. 최대한 내 코트에서 공이 굴러갔다면 내가 주워야 해요. 그쪽에 계시는 분들이 공을 주워준다고 해도 나는 그 공을 주우러 가는 액션이라도 취해야 하고요. 가까이 계시는 분이 그 공을 우리에게 주워주는 것은 당연한 게 아니에요. 물론 바로 앞에 굴러왔는데 알면서도 주워주지 않는 거 또한 매너가 아니겠죠? 이와 비슷한 상황에 옆 코트에 공이 굴러갔을 때 해당 코트가 게임을 진행 중에 있다면 진행되고 있는 포인트가 끝날 때까지 우리 코트에 서서 기다리도록 해요. 대부분 게임 도중에 공이 굴러 들어오면 공이 들어온 쪽에 서 있는 플레이어들이 let을 외치고 게임 포인트를 중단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종종 중단하지 않고 포인트를 계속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공이 조금 어, 내가 이렇게 피해서 주울 수 있다고 하더라도 게임 진행에 방해되지 않도록 절대 절대 우리는 기다리기로 해요. 옛날에 우리 아빠 세대 때 테니스가 유행할 때에는 테린이라는 단어조차 없을 정도로 테니스 클럽의 장벽이 높았다고 해요. 초보들은 랠리든 게임이든 잘 안 되니까 재미도 없고 그래서인지 모임에 잘 끼워주지도 않고 초보가 들어오면 잔소리하고 꼰대짓하고 막 그 막 뭔지 아시죠? 우리는 트렌디한 테린이이고 멋있는 테린이로 성장할 거잖아요. 내가 테린이일 때를 생각하고 나도 저럴 때가 있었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새롭게 입문하는 테니스 신생아들을 두 팔 벌려서 우리는 환영해 주도록 해요. 그래야 우리가 사랑하는 운동인 테니스가 더욱 발전하고 이 힙한 운동을 오래오래 할 수 있는 멋진 문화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잔소리 금지예요. 진짜 진짜. 다 같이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주면서 해요. 배움은 코치님에게 배우는 걸로 해요. 오늘은 정말 정말 기본적인 매너들을 알아봤어요. 정말 기본적이지만 이런 것들을 지켜준다면 좀 더 성숙한 테니스 문화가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모두 이런 에티켓을 지켜주면서 멋진 테니스 문화를 같이 만들어 보기로 해요. 다음은 게임 도중 지켜야 할 에티켓으로 준비해 볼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